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도 바울과 함께 걷다 이동수 목사입니다. 이 시간에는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또 사도 바울의 생애를 살펴보며 그의 여정을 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예루살렘에서의 바울이라는 제목으로 사도 바울의 예루살렘에서의 행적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루살렘은 사도 바울이 다소를 떠나서 유학하며 공부했던 그런 도시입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을 보면 사도 바울이 진실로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의 도시 다소에서 태어났으되 이 도시에서 가말리엘의 발밑에서 자라며 조상들의 율법의 완전한 방식에 따라 가르침을 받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이죠. 사도 바울은 다소에서 예루살렘까지 와서 유학을 하며 가말리엘의 문화에서 바리새인의 교육을 받았던 그런 도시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인지를 잠시 살펴보면 예루살렘은 지중해 동쪽 60km 지점에 해발 770m의 고원에 있는 도시입니다. 예루살렘에 관한 역사적인 기록은 주전 2500년경의 문서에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이름이 처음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다윗 이전에는 여부스로 불린 작은 마을이었지만 다윗이 남북 지파들을 통합하려고 예루살렘을 수도로 삼으며 이스라엘의 정치와 종교의 중심 도시가 되었습니다. 주전 587년에 바빌로니아에 함락이 되고 파괴되었습니다. 로마 시대 때 파괴된 성전을 헤롯이 유대인들에게 호의를 얻으려고 헤롯 성전을 지어서 복원되었지만 주 70년에 로마 장군 티투스가 유대인들을 살육할 때 예루살렘 성을 함락시키고 헤롯 성전을 완전히 파괴해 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은 유대교뿐만 아니라 이슬람교, 기독교의 공동성지로 항상 분쟁이 끊이지 않는 중동의 화약고와 같은 그런 도시이기도 합니다.
1948년 전쟁 직후에 요르단과 이스라엘의 분할이 되었다가 1967년 6일 전쟁으로 불리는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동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이스라엘의 수도로 선포한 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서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유학을 와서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정통 바리새파 교육을 받으며 바리새인으로 성장했습니다. 가말리엘이라는 이 랍비는 하나님의 상급이라는 뜻의 이름을 가진 사람으로 주후 1세기 전반 유대의 대학자이며 산헤드린 공회의 유력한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바리새파 출신으로 율법을 가르치는 랍비였을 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의 스승이기도 합니다. 가말리엘은 매우 온건하고 합리적인 성품의 소유자로 백성들의 실생활에 적용될 수 있는 율법 조항들을 깊이 연구했던 실용주의자이기도 하고 상당한 학식으로 학자들과 백성들의 존경을 받았던 당대 최고의 랍비였습니다. 그래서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수학했다는 것은 자랑스러운 일이기도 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서 젊은 시절을 지냈습니다. 내가 젊었을 때 처음으로 예루살렘에서 내 민족 가운데 지냈다라고 사도행전 26장 4절에 말씀하죠. 30세쯤 되었을 때 유대교에 대한 특별한 열심으로 특별히 앞장서서 복음을 대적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스데반의 죽음을 정당한 죽음이라고 인정하는 증인이 될 만큼 상당한 고난을 인정받게 되었던 장래에 촉망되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는 기독교인들을 잡아 가두고 죽이는 많은 권세를 대제사장과 또 바리새인들로부터 받은 것을 보면 그가 종교적으로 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상당히 인정받는 그런 젊은 지도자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교회를 파괴하고 집집마다 들어가 남자와 여자를 끌어다가 감옥에 가두도록 넘겨주었다고 사도행전 8장에 말씀합니다. 빌립보서 3장에서는 열심에 관한 한 교회를 핍박했고 율법에 있는 의에 대하여는 흠이 없는 자다라고 말할 만큼 사도 바울은 자기가 믿고 있는 믿음과 또 자기가 하고 있는 행위에 대해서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큰 확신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는 예수님의 부활을 거짓이라고 여기며 유대교를 위협하는 이단 집단으로 생각하고 기독교를 핍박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얼마나 기독교를 핍박하는데 앞장섰는가 하면 유대 땅뿐만 아니라 시리아의 다마스쿠스까지 가서 사람들을 잡아오려고 먼 길을 출장을 갈 정도로 그는 기독교를 핍박하는 일에 누구보다 앞장섰던 핍박자이고 교회의 원수였습니다. 예루살렘을 사진을 보면서 좀 살펴보면요. 예루살렘 전경인데 가장 눈에 띄는 것이 바로 황금돔 사원입니다. 이 황금돔 사원은 바위 위에 세워져 있는데 이 바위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기 위해서 죽이려고 했던 바위이고, 그리고 솔로몬 성전이 있을 때는 이 바위 위에서 제물을 잡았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슬람교에서는 이 바위가 마호메트가 승천했던 바위라고 믿고 있습니다. 주 70년에 로마의 장군 티투스가 유대인들이 하도 독립을 하기 원하고 반란을 일으키니까 유대인들을 완전히 멸망시키기 위해서 대군을 이끌고 예루살렘을 함락시킬 때 헤롯 성전까지 완전히 파괴했다는 것을 우리는 기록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주 691년에 우마미야 왕조의 칼리프인 아부드의 명령에 따라 이곳에 이슬람 사원이 건축되었는데 1015년에 무너졌다가 1022년에서 23년 2년에 걸쳐서 재건된 것이 오늘날 우리가 볼 수 있는 바로 이 황금돔 사원입니다. 이 황금돔 사원은 현존하는 이슬람교 사원 중에서 가장 오래된 사원으로 예루살렘의 상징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곳은 마가의 다락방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나누셨던 바로 그 장소라고 알려진 장소입니다. 이곳은 마가의 다락방 밑에 있는 다윗 왕의 가묘인데요. 실제 다윗 왕의 무덤은 아니지만 다윗 왕의 무덤을 이곳에 만들어 놓고 수많은 유대인들이 이곳에 와서 기도하며 조상들의 행적을 기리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감람산에 있는 주기도문 교회라는 교회의 회랑인데요.
이 주기도문 교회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기도문을 가르쳤다고 알려진 동굴 위에 콘스탄틴 황제가 4세기에 처음 지은 교회입니다. 614년에 페르시아 침공에 의해서 교회가 무너졌는데 1152년 덴마크 교황에 의해 재건되었지만 역시 1345년에 파괴가 됩니다. 그리고 1868년에 라투르 베르누 공주가 교회를 짓고 카르멜라이트 수도회를 설립했는데 그때 지어진 교회가 지금의 모습입니다. 이 주기도문 교회의 앞에 보이는 회랑에는 78개국의 언어로 주기도문이 기록되어 있는데 한글로도 주기도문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감람산의 눈물교회인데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예루살렘의 멸망을 생각하시면서 눈물을 흘리셨던 바로 그 장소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이 눈물교회 창으로 바라보면 눈앞에 성전산이 보이고 황금돔 사원이 보이면서 예루살렘의 전체가 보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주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그들의 심판과 멸망을 생각하시며 눈물을 흘리시며 기도했던 바로 그곳입니다. 감람산에는 부활을 소망하는 많은 무덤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무덤, 이슬람 교도들의 무덤, 또 제사장들의 무덤, 여러 종류의 무덤들이 이 감람산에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성전에 다시 재림하실 때에 그들이 부활할 것을 믿고 성전 가까이에서 무덤을 만드는 이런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감람산에 가면 예수님께서 기도하셨던 겟세마네 동산의 올리브 나무들이 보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땀을 흘리시며 기도하실 때 바로 감람 나무들이 있는데 이 중에는 무려 1000년이 넘은 그런 감람나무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감람산에 있는 겟세마네 동산의 만국교회입니다. 비잔틴 시대에 교회가 처음으로 세워졌는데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자리에 세워졌다고 합니다. 이슬람 세력의 침입과 또 지진으로 교회가 파괴되었다가 십자군 시대에 재건이 되었지만 다시 이슬람 세력이 점령했을 때 교회를 완전히 파괴했는데 1924년 6월에 미국, 영국을 비롯한 16개 나라에서 헌금을 모아서 이 교회당을 건축하고 그래서 이 교회당 이름을 만국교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만국교회 안에 들어가면 예수님께서 피땀을 흘리시며 기도했던 그 바위라고 알려진 바위가 이렇게 예배당 한가운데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예수님께서 붙잡혀 가셔서 신문을 받으셨던 당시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집에 내려가는 계단인데요. 이 계단은 예수님 당시부터 있었던 바로 그 계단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결박된 채 가야바의 집으로 끌려가시던 그 모습을 생각해 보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신 사랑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이곳은 가야바의 집 지하에 있는 감옥입니다. 예수님께서 결박당해 붙잡히셔서 이 가야바의 집에서 신문을 받으시고 그리고 이 지하 감옥에 갇히셨던 바로 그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 가야바의 뜰 옆에는 베드로 통곡교회라는 교회당이 지어져 있는데 베드로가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 부인했던 그런 동상이 만들어져 있고 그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가야바의 뜰에 통곡교회가 세워져 있습니다. 예루살렘에는 예수님께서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이라는 비아 돌로로사로 불리는 십자가의 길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예루살렘의 올드시티의 모습인데요. 성전산이 오른쪽에 보이고 있고 황금돔 사원이 보이죠. 그리고 그 위에 베데스다 연못이 보입니다. 그리고 비아 돌로로사가 시작되는 안토니우스의 성채가 8번으로 보이는데요. 거기서 초록색으로 표시된 이 장소들이 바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셨던 십자가의 길, 비아 돌로로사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 비아 돌로로사는 다마스쿠스 문으로 들어가면 이 비아 돌로로사를 걸을 수가 있는데요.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문 중에 가장 화려한 문이 바로 이 다마스쿠스 문입니다. 이곳은 비아 돌로로사의 첫 번째 지점으로 빌라도가 예수님에게 사형을 선고했던 곳으로 알려져 있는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 결박된 채 빌라도의 법정에 서셨는데 빌라도는 예수님이 죄가 없다는 것을 깨닫고 풀어주려고 했지만 유대인들의 협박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 예수님에게 사형을 선고하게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지점은 예수님께서 채찍을 맞으셨다는 곳에 세워진 채찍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온몸이 피투성이가 될 때까지 채찍을 맞으셨던 바로 그곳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우리의 죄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온몸이 걸레 조각처럼 찢어지도록 채찍에 맞으시고 피투성이가 되는 고난을 당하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이 숙연해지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4지점으로 예수님이 어머니 마리아를 만났던 곳입니다. 골고다 언덕으로 올라가던 길에 마리아를 만나서 마리아를 위로했던 것이 바로 이 지점입니다. 이곳은 9지점인데요. 예수님께서 세 번째로 쓰러지셨던 곳입니다. 바로 눈앞에 보이는 성목교회가 보이는데 이 성목교회까지 거의 골고다 언덕의 꼭대기쯤에 있는 세 번째 쓰러지신 9지점입니다. 이곳은 성묘교회인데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장사되었던 바로 그 골고다 언덕을 싸고 있는 그런 교회입니다. 12번째 지점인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운명하신 곳이 바로 이 성묘교회 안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못 박히셔서 6시간 동안 온몸이 찢겨나가는 극심한 고통을 당하시면서도 한편의 강도를 구원하셨던 그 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13번째 지점으로 십자가에 운명하신 예수님의 시체를 내려서 눕히고 닦고 염을 했던 그런 곳이라고 알려진 바위입니다. 수많은 순례객들이 이 바위에 입을 맞추고 손을 얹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하는 모습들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14번째 지점인데요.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 치렀던 바로 예수님의 무덤입니다. 예수님의 무덤의 정확한 위치는 알 수 없지만 여러 곳을 예수님의 무덤으로 추정하고 있는데 어찌됐든 성묘교회 안에 당시에 골고다 가장 가까운 곳에 예수님을 장사 지냈던 것으로 알려진 동굴을 이렇게 교회로 만들어서 지금 수많은 순례객들이 찾고 있는 관광명소이기도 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다 보면 길가에 수많은 기념품 가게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이러니한 것은 이 많은 가게들의 주인은 모두가 다 이슬람을 믿는 이슬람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십자가의 의미를 알지도 못한 채 십자가를 지고 인류의 죄를 구원하기 위해 걸어가셨던 그 예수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가에서 예수님이 지셨던 십자가를 팔고 기념품을 팔며 그들의 주머니를 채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랍 사람들이 장사를 하고 있는 이 길을 걸으며 2000년 전 이 길을 끌려 올라가셨던 예수님의 모습과 오버랩되며 이 사람들이 구원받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기도가 제 마음속에 있었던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이곳은 정원 무덤인데요. 예수님이 정확하게 어떤 무덤에 장사되었는지는 저희가 잘 알 수 없지만 그 중에 하나로 알려진 정원 무덤입니다. 이 무덤은 열려 있고 무덤은 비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는 무덤에 갇혀 있지 못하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하시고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심어주셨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의 무덤은 비어있고 그분의 시신은 볼 수가 없습니다. 이 빈 무덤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확실한 증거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예루살렘에서 멀리 떨어지지 않은 엠마오의 교회 터인데 그 교회 터 안에 침례탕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성지순례를 하다 보면 초대교회 교회 안에는 반드시 침례탕이 있었습니다. 온몸이 물에 잠기는 구원받은 사람에게 베푸는 침례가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그 방식이며 초대교회 교회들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방식대로 침례를 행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구원받은 사람에게 온몸이 물에 잠기는 침례를 베푸는 침례교회의 교도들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의 신앙과 믿음을 계승한 신약교회 침례교회의 성도라는 것을 자부심을 가지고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곳은 감람산에 예수님이 승천하셨다라고 알려지는 승천당입니다. 예수님께서 이곳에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승천당 안에 들어가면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디디셨던 바위로 알려진 그 바위가 이렇게 전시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알 수 없지만 예수님께서 제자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하늘로 올라가셨던 그 승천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는 그런 귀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통곡의 벽인데요. 헤롯 성전의 서쪽 벽이 남아있는 유일한 벽의 유적입니다. 주 70년 로마 장군 티토스가 주전 20년경에 세워진 헤롯 성전을 완전히 파괴하였는데 그 성전에 있었던 부분 중에 유일하게 무너지지 않았던 서쪽 벽입니다. 길이가 60m 정도 되는데 이 서쪽 벽은 유대인들에게 자신들의 불행한 역사를 기억하며 회개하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또한 다시 오실 메시아를 기다리는 곳이기도 하죠. 유대인들은 이곳에서 메시아를 기다리고 그리스도인들은 이곳에서 예수님의 재림을 기대하는 기도를 올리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통곡의 벽에는 유대인 어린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애국심을 생각하며 교육을 받고 그리고 메시아를 대망하는 그들의 신앙을 기도하며 소원을 적은 쪽지들을 벽에 틈 사이에 끼워놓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순례객들도 이곳을 찾아서 틈 사이에 소원의 쪽지를 적어놓고 기도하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곳은 히스기야 왕이 만든 지하 수로입니다. 주전 701년경에 히스기야 왕이 아시리아 왕인 산헤립의 침공에 대비해서 성 안으로 물을 끌어들이기 위해서 건축한 길이 530m의 지하 수로입니다. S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양쪽에서 파고 들어가기 시작해서 가운데서 만나서 이 수로를 만들었다는 역사적인 기록을 볼 때 이것은 거의 기적 같은 일입니다. 성 밖에 있는 기혼샘에서 성 안에 있는 실로암 연못까지 연결이 되어 있어서 그들이 침략했을 때 성을 둘러싸고 있었지만 성 안에 식수를 공급받았던 바로 그 수로이기도 합니다. 이곳이 바로 기혼샘에서 연결된 히스기야 터널을 통해 물이 성 안으로 흘러 들어갔던 실로암 연못입니다. 이곳은 38년 된 병자를 예수님께서 고치셨던 베데스다 연못입니다. 예수님께서 38년 된 병자를 찾아가시고 그를 고쳐주시는 기적을 행하셨는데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기 원하시고 우리의 믿음만을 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것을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움직일 수 없는 38년 된 병자를 직접 찾아가셔서 고쳐주셨던 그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께서 영원한 멸망을 당해야 했던 죄인이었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낮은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채찍에 맞으시고 십자가를 지셨다는 사실을 예루살렘 지역을 돌아보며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겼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 예루살렘에서 바리새인의 교육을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다마스쿠스로 가던 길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구원받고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일평생 고난 가운데서도 포기하지 않고 복음의 증인으로 살았던 그런 인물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오늘은 예루살렘 지역을 살펴보았는데 다음 시간에는 시리아의 다마스쿠스 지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대제사장들에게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와도 좋다는 허락서를 받고 다마스쿠스로 내려갔던 그 길에서 사도 바울의 인생이 완전히 바뀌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도 바울이 회심했던 시리아의 다마스쿠스 지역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고 주님의 뜻 안에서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사도 바울과 함께 걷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